오늘의 글로벌 경제 이슈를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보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현재 2차전지 산업의 패러다임이 전고체 또 전해질 시대로 나아가고 있죠. 이 나노기술 전문기업 석경에이티가 2차전지 전고체 전해질 소재와 관련한 특허 총 6건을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석경에이티는 앞서 지난달 기존 황화물계 결정구조의 리튬이온 전도체에 비해 전도성과 안전성 그리고 경제성이 뛰어난 붕산 화물계의 새로운 리튬이온 전도체를 개발했는데요. 업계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석경에이티는 향후 나노기술 기반의 사업 경쟁력으로 전략적인 투자를 단행해 생산 인프라를 확보함으로써 2차전지 전고체 전해질 관련 소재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구축한다는 방침인데요. 경영과 기술의 고도화를 통해 2차전지 산업에서 새로운 전해질 소재 및 첨가제를 제시하는 중추적인 역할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뇌전증은 사실 우리나라 기준 40에서 50만 명가량이 진단을 받을 만큼 흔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SK바이오팜이 미국에서 이 뇌전증 신약 세노바메이트의 입증을 위해 도약합니다. 27일 SK바이오팜 미국 현지 법인에 따르면 미국 신경과학 의료진을 대상으로 이번 신약을 알리기 위해 하프웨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앞서 세노바메이트는 뇌전증 환자의 발작 빈도를 56% 줄인다는 임상 데이터를 제시한 바 있는데요. 이번 캠페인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22일부터 5일간 미국 보스턴의 연례 학술대회 미국 신경과학회에서 공개됐습니다. 전시부스의 LED 조명과 대형 스크린 등을 통해 폭풍우를 재현하고 또 우산 반쪽도 제시했는데요. 폭풍우 속에 우산 반쪽을 쓴다고 해도 비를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발작 빈도 감소율 50%도 만족할 수 없다며 뇌전증 연구에 매진하겠다는 메시지를 담았죠. SK바이오팜은 이번 캠페인을 통해 세노바메이트의 특장점을 강조하며 글로벌 사업에 속도를 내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이번 학회는 세계 최대 규모의 신경과학회 행사인 만큼 이 신약에 대한 인지도도 제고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현지 반응은 어떨까요? 세노바메이트의 미국 처방 규모는 고공 상승 중입니다. 지난해 미국 매출은 약 1,700억 원으로 전년 대비 116.3% 증가한 데다 지난 1분기 기준 미국 매출이 약 80% 성장한 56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SK바이오팜이 이번 매출 확대로 흑자 전환에 가까워질 수 있을지도? 삼성중공업 등 조선 빅3 기업의 5조 원대의 잭팟이 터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만의 에버그린이 컨테이너선 24척을 주문하는데요. 그 가운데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HD현대중공업이 파트너사의 물망에 오르며 수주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발주 규모는 24척으로 가격은 척당 1억 7,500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한편 HD한국조선해양이 1조 3천억 규모의 LNG선 4척을 수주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슈퍼사이클에 진입해 역대급 수주 호황을 누리고 있는 국내 조선사들, 이번 한화와의 합병을 통해 이른바 한화오션으로 출범할 수 있을까요? 그럼 더 자세한 이야기는 조태현 기자가 들려드립니다.
참 오래도 걸렸죠. 대우조선해양의 새주인 찾기가 이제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기업 결합의 조건부 승인이라는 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나온 건데요. 대우조선해양이라는 회사를 한번 살펴보죠. 1973년에 옥포조선소가 전신입니다. 1978년부터는 그 유명한 대우그룹에 소속돼 있었고요. 그래서 이름도 대우조선해양이죠. 대우그룹이 공중분해된 뒤에는 워크아웃을 거쳐서 산업은행이 대주주를 맡았습니다. 한 20년 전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 왔고요. 그래서 매각 이슈가 꾸준히 나왔는데 잘 안 됐습니다. 2008년에 한화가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가 언제예요? 금융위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됐습니다. 1년 만에 결렬됐고요. 그리고 2019년에 현대중공업이 이번에 다시 한번 이들을 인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EU에서 결합심사에 불허가 났습니다. 독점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불허를 받아서 이것도 무산이 됐어요. 그러다가 지난해 다시 한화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의 새 주인으로 선정이 됐죠. 그리고 나서 기업 심사를 받았는데 지금까지 EU를 포함한 7개 국가에서는 이게 다 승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공정위 승인 절차가 굉장히 지연되는 모습을 보였어요. 아무래도 이쪽 현대 쪽에서 반발을 했던 것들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 왜 공정위가 여기에 영향을 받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간에 이번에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료로 와보죠. 한화와 대우조선해양의 기업 결합을 조건부 승인을 했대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 주식 49.3%를 취득하는 기업 결합에 대해서 시정조치를 부과하는 조건으로 승인을 결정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무슨 시정조치냐, 무슨 조건부냐, 이 내용을 봐야겠죠. 쭉 내려보면은 여기에 함정 탑재 장비의 견적 가격을 부당하게 차별적으로 제공하는 행위 안 된다. 그리고 방위사업청을 통해서 함정 탑재 장비의 기술 정보를 요청했을 때 부당하게 거절하는 행위도 안 된다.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문제는 함정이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조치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체 함정이 뭐길래 이렇게 문제가 됐냐? 이 쭉 내려보면 여기에도 내용이 있는데요. 함정 부품 13개의 시장 점유율 보시면은 한화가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죠. 80%가 넘습니다. 한화그룹은 시작은 화약기업이었지만 지금은 방산이 주력인 회사죠. 이런 회사에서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한다면 시장에서 굉장한 지배력을 가지는 독점 기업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장 현대중공업 측에서 반발하는 것도 이런 내용인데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곳이 4곳이라고 합니다. 이 대우조선해양, 그리고 HD 현중, 그리고요 HJ 중공업, SK 오션플랜트 이렇게 네 곳인데 이 가운데 대우조선해양, 한화가 이들을 인수를 하게 된다면은 한화가 방산에 워낙 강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들이 시장에서 슈퍼갑이 될 수 있다는 게 현대중공업의 굉장한 반발 논리였습니다. 어찌됐건 이번에 공정위가 승인을 하면서 한화의 대우조선해양 인수는 사실상 확정이 됐고요. 조직 개편 같은 다른 작업들이 많이 뒤따라오겠지만 일단은 당장 이름이 바뀌는 게 먼저 있을 것 같습니다. 한화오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는 게 유력하게 점쳐진다고 해요. 그럼 먼저 이게 대우조선해양에 어떤 영향을 줄까 한번 살펴봐야겠죠. 대우조선해양의 지난해 사업 보고서입니다. 내려서 이쪽에 연결 재무제표로 가볼게요. 쭉 내려오면은 손익계산서가 있습니다. 연결 손익계산서. 지난해 매출액이 4조 8천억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매출 원가가 6조 원이 넘습니다. 매출 단계에서부터 벌써 1조 원 넘게 적자가 났어요. 여기다 판관비를 빼니까 지난해 전체 연간 적자가 1조 6천억 원이나 되는 엄청난 적자 기업인 셈입니다. 왜 그러면은 대우조선해양이 이렇게 대규모 적자가 나냐? 이거는 저가 수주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대우조선해양은 20년 넘게 국책은행의 관리를 받았죠. 이 과정에서 실적이 없으면은 자금을 받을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낮은 가격으로 수주를 하는 저가 수주 관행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가로 수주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의 실적에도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인수를 어느 정도는 반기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한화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인데요. 내용을 쭉 보시면요. 한화그룹의 시너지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1분기에도 일단은 610억 원, 이 증권사는 610억 원 적자를 전망을 했는데 1분기에도 이런 저가 매수 같은 것들의 영향으로 적자는 지속을 할 것으로 봤습니다. 하지만은 하반기부터는 고선가 LNG선 건조나 인도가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서 중장기적인 실적 개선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한화의 인수가 가져올 시너지 효과가 반영이 됐다고 봐야겠죠. 그러면은 대우조선해양 말고 한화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번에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는 5개 사업자, 여기 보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첫 번째에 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상장사기도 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이름입니다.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 히스토리가 좀 복잡한 애예요. 원래 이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삼성테크윈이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그 회사를 한화가 인수를 하면서 한화테크윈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뭐 물적 분할도 하고 신규 법인도 만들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방산들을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공시가 합병 종료 보고서인데요. 최근에 나왔습니다. 4월 3일에 나온 보고서인데 이쪽에 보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고요. 한화 방산을 흡수 합병한다는, 흡수 합병이 마무리됐다는 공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한화그룹의 모든 방산은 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몰려 있다. 여기는 방산을 하는 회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방산만 하냐? 이름에도 나오잖아요. 에어로스페이스. 이 회사는 항공기 산업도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주도 하고 있죠. 여기다가 자주포나 그리고 장갑차 같은 것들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공이 있고요, 육이 있죠. 그런데 보시는 것 같이 해가 없습니다. 그런 뭐 해가 완전히 없는 건 아니고요. 함정 엔진이나 뭐 잠수함 전지 체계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은 있었지만 어찌됐건 해가 좀 부족했는데요. 이번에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하면서 이 해 부분도 갖추게 됐다. 그래서 육해공을 모두 갖춘 완전체 기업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게 이런 측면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우주와 육해공 종합 방산 우주기업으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방산으로 고속 성장하는 발판에 토탈 우주기업으로의 성장이 더해지고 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주산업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방산이 튼튼하게 뒷받침을 해줄 수 있다라는 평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먼저 조선업계부터 보면요. 이번 한화의 대우조선해양 인수로 조선업 전반은 좀 개선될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가 수주가 계속 문제였는데 이제 주인이 생기면은 이런 저가 수주 할 수 있겠어요? 주인이 생긴 회사에서는 이런 짓 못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대우조선해양의 저가 수주가 다른 업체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다른 업체도 가격 경쟁력을 갖춰야 하니까 어떤 출혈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는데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로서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헐값 매각이라는 비판이 나올 정도니까 한화 입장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존 사업과의 시너지도 상당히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육해공을 모두 갖췄다는 점에서는 일종의 하나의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